이실리엔을 지나던 프로도와 샘은 믿기 힘든 광경을 목격합니다. 바로 전설로만 들어왔던 거대한 짐승 올리폰트가 그들 앞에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오늘은 인간들이 무마킬이라고 부르는 이 짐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강렬한 태양빛이 내리쬐는 가운데 땅의 남부 하라드 지역에는 다른 곳에서 찾아볼 수 없는 거대한 짐승이 살고 있었습니다. 쥐 같은 회색에 집처럼 거대한 몸짓, 뱀처럼 기다란 코와 돛처럼 넓은 귀를 가진 생물이었죠. 소설 속의 묘사만 보면 생김새는 코끼리와 다를 바가 없어 보이고 단지 크기만 더 거대했다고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짐승은 얼마나 컸을까요? 해외의 한 능력자가 이 짐승이 공성탑을 끌었다는 묘사를 토대로 계산한 결과 오늘날 코끼리의 4배 정도 무거웠다는 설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재밌게도 실제로 옛날 신생대 시대에 아프리카 코끼리보다 4배나 무거운 코끼리의 일종이 살았었습니다. 바로 아시아 고든엄니 코끼리인데요. 어깨 높이 5.2m, 몸무게 22톤으로 추정되는 초대형 동물이었습니다. 물론 이 추정은 2015년에 이루어진 만큼 톨킨이 이 동물을 생각한 것은 아닐 것 같지만 저에게는 이 정도 크기로 머릿속에 그려집니다. 어쨌든 이 거대했던 짐승을 하라드 지역에 사는 남부의 인간들은 무막이라고 불렀습니다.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이름 무마킬은 무막의 복수 형태입니다. 그에 따라 하라드와 국경을 마주한 곤도르의 인간들도 이 짐승을 무막이라고 불렀고, 덕분에 이 무막이라는 단어는 가운데 땅 서부에 거의 유일하게 알려진 남부어로 이루어진 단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언제인지는 알 수 없지만 하라드림은 이 짐승을 길들였고 전쟁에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등 위에 탑을 세우고 그 위에서 활을 쏘아댔으며 무막을 몰아 진격하여 적들을 밟아 죽였습니다. 무막의 두꺼운 가죽은 화살을 무용지물로 만들었고 말들은 겁이 나서 가까이 다가가지도 못했습니다. 결국 이 짐승을 죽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화살로 짐승의 눈을 쏘는 것이었지만 그러기 위해 무막 가까이 가는 것도 위험하였습니다. 말하자면 하라드림의 결전병기였죠. 그렇지만 하라드림 역시 조심해야 했습니다. 부상을 입거나 전투 상황에 크게 놀라 제어할 수 없게 된 무막은 아군 적군 할 것 없이 모두에게 위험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통제를 잃은 무막은 미쳐 날뛰며 돌진해서 전장을 벗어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남부인에게도 곤도르인들에게도 위험한 이 거대한 짐승을 선망의 대상으로 바라보는 종족이 있었으니 바로 호빗들이었습니다. 호빗들은 이 짐승을 올리폰트라고 불렀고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전승을 통해 그 모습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설 속의 동물로만 생각하고 있었죠. 어떻게 가운데 딱 서쪽 끝자락 촌동네에 사는 호빗들이 무막에 대해 알고 있는 것일까요? 가장 그럴듯한 해답은 북부인들에게 있습니다. 먼 옛날 북부인들은 로바니온 왕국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로바니온 왕국은 곤도르 왕국의 주요 동맹국으로 남부의 하라드림과 싸울 때 분명히 그들의 도움을 받았었을 것 같습니다. 이 전쟁에서 하라드림이 무마킬을 동원했다면 분명 그 충격은 로바니온 왕국이 멸망한 이후에도 북부인들에게 전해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북부인들과 함께 제3시대 중반 안두인 계곡에서 함께 살던 종족이 바로 호빗들입니다. 북부인들에게서 들은 무마킬에 대한 묘사가 호빗들 사이에서는 전승으로 먼 훗날 샤이어의 후손들에게까지 내려왔다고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한편 북부인들의 후손 중 하나가 바로 로히림이었습니다. 그리고 로한의 기사들은 펠레노르 평원의 전투 이전에도 몇 번이고 하라드림과 맞서 싸운 적이 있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전투가 로한의 14대 왕 폴크윈의 시절 벌어졌던 포로스 여울목 전투입니다. 제3시대 2885년 로한은 곤도르의 요청을 받아 두 왕자 폴크레드와 파스트레드의 지휘 아래 원군을 보냈고, 곤도르 로한 연합군은 북상하는 하라드림 군대와 맞서 싸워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로한의 두 왕자는 모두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기록은 없지만 이 전투에서도 로한의 기사들은 무마킬과 맞닥뜨렸을 것 같습니다. 한편 내년 개봉 예정인 애니메이션 영화 반지의 제왕 로히림의 전쟁 컨셉 아트에서 로한의 수도 에도라스를 공격하는 무마킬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영화의 배경은 로한의 9대 왕 망치손 헬름대왕 시절인데, 이 시기 하라드림은 바다를 건너와 서쪽에서부터 로한을 공격했었습니다. 저 거대한 무마킬을 어떻게 배에 실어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영화에서는 이때에도 하라드림이 무마킬을 동원했다고 설정한 것 같습니다. 3019년 3월 1일 곤도르의 섭정 데네소르는 아들 파라미르를 이실리엔으로 보냈습니다. 파라미르의 임무는 이실리엔의 순찰자들을 이끌고 적들을 요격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3월 7일 파라미르는 북쪽으로 진군하는 하라드림을 기습하였습니다.
이 전투는 당시 이실리엔에 있었던 프로도와 샘도 목격하였는데 특히 샘에게 믿지 못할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바로 전설 속의 이야기로만 믿겨졌던 올리폰트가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올리폰트는 맹목적인 분노로 큰 소리로 울부짖으며 앞으로 질주하였습니다. 하라드림 조련사는 짐승을 제어하지 못했고 그의 앞에 있던 인간들은 필사적으로 달아났지만 이내 짓뭉개져 버렸습니다. 올리폰트는 울부짖으면서 저 멀리로 사라져버렸습니다. 샘은 그 어느 때보다 경이감을 느꼈으며 오랫동안 이 장면을 기억하면서 두려움과 기쁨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하라드림이 곤도르와의 전쟁을 위해 동원한 올리펀트, 즉 무마킬은 더욱 많았습니다. 3월 14일 오스길리아스를 손에 넣은 모르도르의 대군은 미나스티리스를 포위하였습니다. 곤도르 공성전에서 무마킬의 임무는 주로 미나스티리스의 성벽을 향해 공성탑과 각종 공성병기들을 끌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공성전은 밤새 진행되었고 다음날 새벽과 함께 로한의 기사들이 도착하였습니다. 하라드의 기병들이 그에 맞서 싸웠지만 세오덴의 검에 하라드림의 지휘관이 쓰러지면서 불리해졌습니다. 하지만 무마킬이 나타나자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무마킬이 서 있는 것만으로도 로한의 말들은 겁을 먹고 감히 다가가지 못했습니다. 덕분에 하라드림은 무마킬 주위에 결집하여 전열을 재정비할 수 있었습니다. 로한의 기사들이 위기에 처한 그때 아라고른이 곤도르 남부의 군대를 이끌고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에 맞춰서 미나스티리스에서도 반격이 시작되었습니다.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고 모르손드의 영주 두인히르의 두 아들 데루핀과 둘린은 무마킬의 눈을 쏘려고 사수들을 인솔해 가까이 접근하다가 깔려 죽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펠레노르 평원의 전투의 승리자는 곤도르와 로한이었고 무마킬을 비롯한 거의 모든 적들은 전멸하였습니다. 하라드에는 멀리 곤도르의 분노와 공포에 대한 소문만이 전해졌습니다. 1980년작 애니메이션 영화 왕의 귀환에서는 무마킬이 털매머드의 외형으로 등장하는데 코끼리를 닮은 고대의 짐승이라는 점에서 착안한 것 같습니다. 한편 피터 잭슨의 영화판은 아시아 고든엄니 코끼리를 바탕으로 디자인되었는데요. 약 13m 높이에 6개의 상아가 달린 무시무시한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그럼에도 관람객들이 코끼리를 떠올리며 동정심을 가질까봐 무마킬이 공격받는 모습은 최대한 적게 그리고 덜 잔인하게 만들었고 무마킬의 울음소리도 코끼리가 아닌 사자의 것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반대로 무마킬이 로한의 기사들과 말들을 짓밟아 죽이는 장면들은 최대한 많이 집어넣었죠.
원작과는 다르게 하라드의 기병들은 전혀 등장하지 않고 오직 20마리의 무마킬만이 존재하며 처음부터 공성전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모르도르의 원군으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또 비주얼적인 스펙터클을 위해 로한의 기사들이 무마킬을 향해 돌격하는 무모한 전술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영화 속의 무마킬은 모두 CG로 만들어졌지만 한 마리의 시체는 실제로 만들어졌습니다. 영화 속의 배경에 몇 번 등장하는 대형 소품인데요. 추가 촬영 시간에 피터 잭슨이 급하게 주문하는 바람에 웨타 워크숍의 아티스트들이 굉장히 난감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멋있게 완성이 되었고 제작진들이 가장 좋아하는 소품 장소가 되었다고 합니다. 반지 전쟁이 끝나고 평화가 찾아오면서 마침내 반지 원정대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들은 서로 겪은 모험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온갖 놀라운 사건들 중에서도 샘이 가장 놀랍고 궁금한 점은 딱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어떻게 메리와 피핀이 저렇게 키가 커졌냐는 것이었고, 두 번째는 이실리엔에서 보았던 그 올리펀트가 어떻게 되었을까였습니다. 샘은 그 짐승을 한 번만이라도 다시 볼 수 있기를 바라며 이실리엔을 둘러보았지만 헛수고였습니다. 그 올리펀트가 어떻게 되었는지 샘은 다시는 듣지 못했습니다. 황야를 배회하다가 고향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죽었는지, 아니면 깊은 구덩이에 빠졌는지, 아니면 계속 미쳐 날뛰다가 대하에 몸을 던져 물결에 휩쓸리고 말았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은 이실리엔의 무마킬이 어떻게 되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반지의 제왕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